잘 생각이 없어요. 우리 여기 산책이나 할까? 다인아, 우리 산책하고 수족관 박물관도 가자. 아니, 수족관 카페. 우리 다인이 처음으로 생 물고기 보겠다. 좀 자요. 좀 자고 좋은 컨디션으로 가요. 어, 안녕한 거야, 다인아? 안녕했어? 안녕.
다니 지금도 힘주고 있어? 다 했어?
어, 똥냄새. 어?
또 있어, 또 있어.
목소리 났는데? 똥집사 출발.
어, 볼래?
다인아, 와라. 기저귀 가리대가 없어가지고.
그렇지.
다 있다. 왜 기저귀 가리대는 여자 화장실에만 있는 걸까요?
혼자서 잘했네. 무거운데 다행히. 어, 다행히. 응가하고 시원하지 이제.
진짜 조그마네?
어.
생각보다 많이 조그만데?
응. 응. 아주 불량한 자세로 앉아있구만.
다인이 볼만한 거 이거밖에 없겠다.
응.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요. 그 계절 그거 커피 하나 주세요.
아니, 이거 봐. 물고기 봐봐, 물고기. 물고기 봐봐. 우와, 금붕어. 와, 신기하다. 이거 뺄까, 이제? 아니, 안 잘 거니까 뺄까? 우와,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와, 우와, 우와, 물고기가 엄마 손 따라오지? 와, 애기. 다니처럼 애기.
졸려가지고.
어? 오, 신기하지? 어? 우와, 저 물고기. 오, 물고기도 엄청 크다.
괜찮아?
그냥 쏘쏘? 쏘쏘! 물고기들 여기, 여기 물고기 봐봐, 물고기. 여기, 여기. 와, 물고기들 막 돌아다닌다. 와, 이것 봐, 이것 봐. 와, 물고기 친구들이 다인이 보러 오네. 아유, 졸려, 졸려. 슝. 물고기보다 다인이가 더 귀엽다. 다인이 카메라 보래요. 다인이 이거 봐봐, 카메라. 어?
어?
응?
<laughs> 침침침침.
어이구, 추름고. 다인아, 수족관 와보니까 어때요? 어? 어때요? 아이고, 하품 나온다.
가? 응.